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면 피드백으로 함께하게 될 가인지 캠퍼스의 김경민 대표입니다. 제 옆에는요, 두 종류의 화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넓고 또 두꺼운 잎사귀를 가지고 있고, 두 번째는 얇고 길쭉한 잎사귀를 가지고 있지요. 화분들이 각각 다른 식물의 속성을 가지고 있고 각자 열매를 맺는데요. 재밌는 사실은 따로 떨어져 있을 때보다 하나의 화원으로 함께 모여 있을 때 꽃도 잘 맺히고 열매도 잘 열린다고 하지요. 각자도 놀라운 성과를 낼 수 있지만 서로 모여서 피드백해주고 서로의 에너지를 공유함으로써 보다 더 낫고 보다 행복하고 보다 시너지가 발휘되는 그런 조직이 될 수 있습니다. 올해는 다면 피드백으로 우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왜 평가가 아니라 피드백일까요? 이미 상대평가 중심의 인사평가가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라는 결과가 나와 있죠. GE, MS, HP에 이르기까지 초일류 기업들이 이제는 더 이상 상대평가를 진행하지 않고 절대평가 중심의 피드백 방식으로 전환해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상대평가 방식에 사람을 평가한다는 것이 더 이상 성과를 내는 데 효과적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인간성과 창조성까지도 저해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기 때문이죠. 어떻게 하면 탁월한 성과를 내면서도 직원들이 성장하는가 연구를 해봤더니 사람들의 동기를 좌우하는 요소가 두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 요소는요, 직접적인 동기이죠. 즉 일의 즐거움과 의미와 성장이라고 하는 요소였습니다. 반대로 이 즐거움과 의미와 성장의 요소가 줄어들수록 간접 동기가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그 간접 동기는 정서적 압박, 경제적 압박, 그리고 타성이라고 하는 요소였죠. 그래서 성과를 지속적으로 내는 조직들은 이 즐거움, 의미, 성장 요소를 지속적으로 강조하더라는 이야기죠. 이 둘의 상관관계는 역의 관계여서 이 직접 동기가 증가하면 간접 동기가 내려가고요. 간접 동기, 그러니까 평가에 대한 압박, 정서적 압박이죠. 경제적 압박, 보상에 대한 압박이죠. 그리고 타성의 요소가 올라가더라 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조직이 이 간접 동기가 아니라 직접 동기에 의해서 움직일 것인가, 직접 동기에 움직이는 조직 문화를 만들 것인가가 모든 조직의 리더 그리고 구성원들의 고민이 되었죠. 이 게리 하멀이라고 하는 경영의 구루입니다. 이 사람은 다시 한번 초월성의 시대를 얘기하면서요, 이른바 사랑받는 기업에 대한 이야기를 역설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결국은 시장에서도 승리하더란 이야기죠. 게리 하멜의 사랑에 대한 정의가 이렇게 내려져 있습니다. 타인의 발전을 위해 사심 없이 도와주는 것이다.
우리가 고객 가치를 이야기하고 고객 감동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조직 내부에서 구성원과 구성원들이 사심 없이 그의 발전을 도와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사랑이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고, 그래서 이제는 평가 방식이 아닌 피드백의 방식, 내가 가공하는 것이 아닌 있는 그대로 그를 표현해주는 피드백의 방식으로 전환이 되게 돼 있습니다. 피드백을 할 때는 두 가지 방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방식은요, 어떤 도달해야 될 어떤 목표를 정해놓고 그 도달해야 될 목표 대비 현재 어떤 모습인지를 강조하는 방식이죠. 즉, 피드백을 한다고 하지만 평가 방식의 피드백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돼야 되는데 너는 이 정도니까 이 정도 잘해야 돼. 이런 방식으로 하는 거죠. 이런 방식은 우리가 후지산형 피드백 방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도달해야 될 목표가 하나 있는 거죠. 그래서 열심히 달려서 이 정도 돼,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패러다임을 전혀 달리 바꾸어서요, 히말라야형 피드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봉우리가 하나가 아니라 수십 개 혹은 수천 개의 봉우리가 있을 수 있다는 가정입니다. 인재들이 하나의 봉우리로 올라야 되는 것입니까? 아니면 그 각자의 인생에 맞게 열매 맺을 수 있는 수많은 봉우리가 있는 것입니까? 피드백은 하나의 봉우리로 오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그의 열매 맺을 수 있는 다양한 봉우리를 오를 수 있도록 그 자체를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피드백을 할 때 아주 중요한 첫 번째 요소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평가가 아니라 피드백을 한다는 것, 또 그 사람을 유형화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를 바라본다는 것. 말은 쉽지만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이것은 우리가 많은 선배들로부터 배운 교훈으로부터 몇 가지 힌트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주의해야 될 선배는요, 피터 드러커입니다. 현대 경영학의 아버지라고 불리우죠. 피터드러커 책은 우리나라에 100권 이상 번역될 정도로 많은 영향을 미친 사람인데요. 피터 드러커는 그의 책 프로페셔널의 조건에서 우리가 피드백해야 될 5가지의 핵심 요소를 이야기했습니다. 그 5가지는 여러분들도 익히 들었던 요소일 겁니다. 그 첫 번째는 시간관리, 두 번째 공헌 집중, 세 번째 강점활용, 네 번째 우선순위, 마지막 다섯 번째 의사결정. 이 5가지 요소를 프로페셔널로 일을 하는 사람들이 피드백해야 될 핵심 요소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각 요소에 맞게 네 가지 정도의 핵심 사항을 제가 띄워드리고 있는데요. 하나씩만 한번 봐볼까요? 시간 관리에 있어서는 그 사람이 정기적으로 시간을 기록하고 분석하고 있는가 보라는 것이죠. 공헌에 집중할 때에는 그 사람이, 내가 지금 피드백해주고자 하는 사람이 과연 고객을 정확하게 설정하고 있고 그 고객 가치에 자신의 시간을 집중하고 있는가 보라는 것입니다. 강점을 활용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지금 피드백해주는 그 사람이 자신의 강점을 제대로 활용해서 일하고 있는가? 그거 물어보라는 것입니다.
점검해 보라는 것이죠. 네 번째, 우선순위. 지금 내가 피드백하고자 하는 그 대상자가 자기 자신의 업무를 관리할 때 우선순위를 적절하게 배분해서 우선적인 업무에 우선적인 시간과 자신의 에너지를 집중하고 있는가 보라는 것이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의사결정입니다. 의사결정을 할 때 대증적인 의사결정을 하는가 아니면 근본적인 의사결정을 하고 있는 것인가, 필요할 때에 정확한 의사결정을 하고 있는 것인가 봐보라는 것입니다. 이런 성과를 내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요소가 되어지는 5가지 항목을 먼저 그 사람에게 비추어 보아서, 어쩌면 나 자신에게 가장 먼저 비추어 보아야겠죠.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피드백해 주는 것입니다. 피드백을 할 때 두 번째 포커스는요, 밝은 점 중심의 피드백입니다. 위대한 리더들의 혁명적 통찰이라고 알려진 세 가지의 명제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사람들은 잘 바뀌지 않는다. 그에게 없는 것을 꺼내려고 하지 말아라. 이미 그가 가지고 있는 것을 활용하도록 해라. 그마저도 쉽지 않다. 미국의 갤럽에서는요, 30년 전부터 탁월한 관리자들의, 탁월한 리더들의 통찰을 연구했고 전 세계적으로 바라보았더니 성과를 내는 또는 개선해 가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그가 가진 밝은 점, 긍정적인 점, 또 강점에 집중했더라 하는 요소입니다. 또 피터 드러커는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인생의 비극은 우리가 천재적인 재능을 가지고 태어나지 못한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가지고 있는 강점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피드백해 주어야 할 어떤 분이 있습니까? 상사일 수도 있고요, 다른 부서일 수도 있고 함께 일하는 구성원일 수도 있습니다. 먼저 그가 가지고 있는 밝은 점에 포커스해 보시기 바랍니다. 밝은 점들에 대한 포커스는요, 약점에 대한 포커스보다도 그 키워드나 단어가 발달해 있지 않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34가지의 영향 테마, 관계 테마, 영향 테마, 사고 테마, 노력 테마에 맞게끔 나와 있는 이 키워드들은 사람들을 밝은 점 중심으로 바라볼 때 도움이 되는 테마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마지막 피드백 포커스의 세 번째는요, 아마 어쩌면 가장 중요한, 가장 강조하고 있는 요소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사실 관찰 중심의 피드백을 하라는 것입니다. 사실 중심, 관찰 중심이라는 것. 이것이 아마 이번 피드백 에세이를 스스로 작성하고 다른 분들에 대한 피드백을 해줄 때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텐데요. 사실 중심의 피드백이라는 것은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에 대한 나의 관점에서 나의 견해를 제거한다는 것입니다. Fact, opinion이 있다면 opinion을 발라내고 오직 사실만을 남긴다는 것이죠. 사실만을 남긴다는 것은 뭐냐면 지금 상대방이 처한, 내가 바라보고 있는 여러 가지 것 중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행동 중심의 객관적인 묘사를 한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나의 판단, 생각, 의견, 평가, 추측, 선입관, 사상, 신앙 이런 모든 요소를 제외하고 있는 그대로 사실을 그대로 표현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나는 당신의 성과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네.
당신의 지난번 PT는 실패작입니다. 이런 이야기는 다 견해가 들어가 있는 이야기이죠. 만약에 지난 PT 결과에서 경쟁사의 아이디어가 선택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팩트 중심적인 서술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또 한편으로 당신은 우리 부서에 대한 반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혹은 당신은 회의 시간에 저희 부서의 의견에 대해서 맨날 반대 의견만 얘기해요. 이렇게 한다면 객관적 사실이라고 말하기 어렵겠죠. 만약에 지난 프로젝트 미팅 때 작업 데드라인에 대한 저희 팀의 의견을 당신이 주의 깊게 듣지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이 정도는 우리가 팩트 중심의 피드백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세 가지를 한번 기억해 보세요. 평가가 아니라 피드백해라. 유형화하지 말고 개별적으로 봐라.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피터 드러커가 이야기한 프로페셔널의 조건 5가지. 밝은 점 찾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견해가 아닌 사실 중심의 피드백에 여러분이 포커스 해보신다면 힌트를 조금 더 찾아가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면 피드백을 해주는 구체적인 방식은 무엇일까요? 지금도 약간 막연한 분들을 위해서 두 가지 방법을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다면 피드백을 할 때에는 아마 상대방에 대해서 조금 지지적인 피드백을 해주고 싶은 마음과 교정적인 피드백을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지적 피드백의 방법 한 가지, 교정적 피드백의 방법 한 가지, 한 가지씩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는 있는 그대로의 피드백, 첫 번째 지지적 피드백입니다. 이 방식은 우리가 TEB 방식을 사용하면 됩니다. TEB 방식이죠. 첫 번째 T는요, thanks입니다. 두 번째 E는 evidence, 증거를 말하는 것이고요. 마지막 B는 베네핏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thanks일 수 있어요. 지난번 고객 컴플레인이 생겼을 때 내 일처럼 여기고 개발부의 누구누구님께서 직접 나서서 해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가 thanks죠. 그 다음에 evidence입니다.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이야기해 주는 거죠. 지난번 컴플레인 때 개발팀에서 빨리 처리해 주어서 더 큰 상황으로 번지는 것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미팅을 요청했을 때 진행하던 업무를 멈추고 우선적으로 미팅에 응해 주셔서 발빠른 대응으로 추가적으로 고객 컴플레인이 커지는 것을 막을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가 evidence를 제시했죠. 마지막 세 번째, 베네핏을 제시해 주는 거죠. 그렇게 개발실에서 신속하게 대응해 주기 때문에 저희 팀도 고객의 소리를 보다 적극적이고 긍정적으로 조직 내부에 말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어떻습니까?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근거해서 개발팀이 어떤 일을 한 것에 대해서 지지하고 또 칭찬의 의미도 담고 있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지지적 피드백을 하는 방법으로 TEB, 즉 TEB 방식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만 그치면 안 되겠죠. 뭔가 개선하고 교정하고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그래서 있는 그대로의 피드백 두 번째 방식은 교정적 피드백입니다.
교정적 피드백을 하는 방식은 센스 방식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센스 첫 글자 S죠. See 하는 겁니다. 있는 그대로를 보는 거죠. 두 번째 E는요, emotion입니다. 그 본 것에 대한 나의 느낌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죠. 세 번째는 N입니다. N은 needs입니다. 나는 이러이러한 필요가 있어요 라고 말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SE는요, 부탁하는 겁니다. suggestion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떠한 팀장에게 있어서 팀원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기한이 넘어서도 보고서를 제출해야 되는데 보고서를 제출하지 않고 피드백하지 않는, 반응하지 않는 팀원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일반적으로 팀장이 말할 수 있는 것은 언제까지 할 거야? 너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 뭐 이렇게 이제 평가 방식으로 가죠. 어떻게 하면 평가하지 않으면서 폭력적이지 않으면서 그 사람의 행동을 교정해 줄 수 있는 에세이를 써줄 수 있을까요? 네, 센스 방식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C죠. 있는 그대로의 관찰 사실을 말해주는 겁니다. 지난번에 약속한 시간을 넘겨서 아무런 말이 없었을 때 지난번에 보고서 기한이 넘어서 2, 3일이 지나도록 별도의 피드백을 저에게 해주지 않았었습니다. 네, 있는 그대로 사실을 말하는 거죠. 두 번째는 나의 어떤 emotion을 말하는 겁니다. 나의 감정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그때 나는 궁금하기도 하고 일이 진행이 잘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좀 불안했습니다. 네, 나의 emotion을 얘기해 주는 거죠. 세 번째는 나의 니즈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을 하다가 어려움이 있으면 적절한 시기에 도움을 주거나 팀으로 함께 일하면서 부족한 점을 서로 보완하는 것이 우리의 일하는 방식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팀으로 일할 때 그렇게 하기를 나는 원해요. 나의 니즈는 그거예요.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suggestion 하는 겁니다. 제안하는 거죠. 다음부터는 약속 시간이 지나서 레포트를 제출하기 어렵거나 기한을 마감하기 어렵다면 그때 반드시 이야기해 줄 수 있겠습니까? 혹은 그때 반드시 이야기해 주기를 희망합니다. 그래 주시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이 방식은 매우 비폭력적이고 비평가적이면서도 상대방의 행동에 대한 정확한 관찰과 요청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교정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식이 됩니다. 지지적인 피드백을 할 때에는 Thanks, Evidence, Benefit, TEB을 생각하시고요. 교정적 피드백을 할 때에는 Sense, See, Emotion, Needs, Suggestion 이 네 단어를 생각하면서 이 두 가지를 생각하면서 에세이를 써보신다면 보다 좀 쉽게 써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피드백 에세이를 작성할 시간이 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피드백을 해주었고 또 피드백 에세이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내 스스로의 피드백 고리가 돌아가지 않는다면 잔소리에 불과하겠죠. 피터 드러커는요, 지식 근로자를 위한 유일하고도 확실한 학습 방법은 피드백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렸는데, 이때 피드백이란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피드백 해주는 그런 의미보다는요, 내 스스로가 계획하고 행동하고 돌아보고 하는 이 피드백 고리에 대한 강조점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성과를 내고 지식이 증가하고 성장한다는 것은 내가 나의 일에서, 나의 전문 영역에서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증가된다는 뜻이죠. 말콤 글래드웰이라는 사람은 이것을 두고 1만 시간의 법칙 혹은 10년의 법칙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떤 분야에서 피드백을 반복하면서 집중하면 결국 10만 개 정도의 패턴이 모이고 그 정도가 되었을 때 전문가의 수준에 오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피드백 에세이를 쓸 때 사용할 수 있는 두 가지의 방법론을 이야기하고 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미 육군이 가지고 있는 지혜를 빌리는 것입니다. 미 육군은 약 60년 전부터 신병에서 최고사령관에 이르기까지 AAR이라고 하는 방법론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피드백하고 돌아보고 개선하는 역할을 했죠. 죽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겠습니까? 미 육군이 가진 피드백의 방법론은 5개의 단순한 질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얻고자 했던 것이 무엇인가? 두 번째, 얻은 것은 무엇인가? 세 번째, 차이와 그 원인은 무엇인가? 네 번째, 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마지막 다섯 번째, 하지 말아야 할 것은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개발팀장의 피드백이라고 한다면 올해 가장 집중했던 것은 우리 팀이 개발을 하면서 개발 프로세스에 최적화된 표준을 발견한 것이었다. 결과는 무엇인가? 개발 프로세스는 발견했지만 그 일을 진행할 때 역할 분담이 좀 부족해서 좀 꼬이는 일이 생겼습니다. 세 번째, 원인은 무엇인가? 차이의 원인이 무엇인가 하는 거죠. 개발 프로세스 최적화하는 데는 참 좋았지만 팀원들 간에 개발하면서 미팅하고 소통하고 하는 영역에 있어서 팀장의 역할이 좀 부족했던 것 같다. 이렇게 돌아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앞으로 개발 프로세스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그라운드 룰은 무엇이고, 정기적인 미팅은 어떻게 되고, 팀장의 소통은 무엇이고, 비정기적인 교류가 무엇인지 피드백해 볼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지 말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개발팀장으로서 팀원들을 지나치게 밤에 강요한다거나 아니면 자리로 불러서 야단친다거나 아침부터 화를 낸다거나 이런 요소들이 개발팀장이 돌아봐야 할 요소가 될 겁니다. 하나 더 제안을 해본다면요, 이 맥킨지 컨설턴트들이 워크아웃을 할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맥킨지 컨설턴트들은요, 컨설팅을 한 다음에 이제 종료하고 나올 때 그 컨설팅에 대한 최종적인 마무리를 이 ERRC라고 하는 방법론을 통해서 워크아웃 한다고 한답니다.
방법은 제거, 감소, 증가, 창조이죠. 예를 들어서 팀장이 ERRC로 자기 자신의 피드백 에세이를 써본다면요. 예를 들자면 제거할 것이 무엇일까? 내 일정 중심으로 팀원들을 불러서 하는 것을 좀 없애야겠다. 감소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밤에 지시하는 것, 이런 거 좀 감소할 필요가 있겠죠? 아침 일찍 지적하는 거, 이런 거 좀 감소해야겠다. 이렇게 피드백할 수 있겠죠. 증가해야 될 것은 뭘까요? 팀별로 수시 미팅하는 것, 타 부서의 상황들을 팀원들에게 공유해 주는 것, 팀원들의 개별적인 상황, 즉 인간으로서의 소통을 좀 강화해 보는 것, 이런 것들이 좀 증가해야 할 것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창조해야 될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기존에는 부서 내의 프로젝트만 했다면 다른 부서와 콜라보하는 프로젝트를 해와야겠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두 가지 방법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피드백 에세이를 작성할 때 미 육군이 사용하는 AAR 5가지 질문을 활용해 볼 수도 있고요. 맥킨지 컨설팅에서 사용하는 워크아웃 방식인 ERRC 방법을 사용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 우리는 다면 피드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이야기를 도입하면서요, 평가가 아니라 피드백이다, 유형화가 아니라 개별 관찰이다, 굉장히 중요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후지산형 피드백이 아니라 히말라야산형 피드백이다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봐야 하느냐? 첫 번째는 피터 드러커가 제안한 프로페셔널의 조건 5가지 요소, 밝은 점 찾기, 사실 중심의 관찰, 여기에 포커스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도 좀 막연하다. 그렇다면 지지적 피드백의 방법인 TEB, TEB, 교정적 피드백의 방법인 SENSE, SENS, 좀 생각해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피드백 에세이를 작성하실 때에는 미 육군의 AAR 방법론, 그리고 맥킨지의 ERRC 방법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의 조직이 마치 많은 식물들이, 다양한 식물들이 모여서 다양한 꽃을 피우고 다양한 열매를 맺는 화원이 되어서 각자 여러분들이 가진 에너지가 다른 사람에게 전달되면서 아름다운 어떤 정원을 이루는, 서로가 서로에게 사랑을 공유하는, 또 고객에게 사랑을 나누는 그런 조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